오니까 생산성이 다르네.
여러분, 제가 와 있는 여기는 4.16 세월호 유가족들이 목공소를 차렸습니다.
그래, 직접 와다 찍어주고.
그래서 조합 형태로 협동조합 만들어서 따로 법인을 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유가족들이 많이 다녔던 교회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이것을 납품도 하고 그러는데, 저도 오니까 이렇게 볼펜꽂이, 명함꽂이, 국회의원 정청래 이렇게 해서 우리 사장님이신가요?
아, 저는 여기서 그냥
조합원입니다.
조합을 이렇게 해서 하는데 별게 별게 다 있어요, 목공소에서.
조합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선물할 게 있으면 여기 좀 한번 비춰주실래요? 여기 좀 이런 것도 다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저희가 이제 이번 제일 많이 나갔던 이렇게 상패들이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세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요즘 친환경이어가지고 상패가 나무로.
여기 사장님은 아니시고 누구 엄마죠?
저는 여기 이사입니다. 동수 엄마입니다.
동수 엄마.
네.
여러분 여기 이분들이 여기서 지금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지금 몇 년이 돼? 11년 됐는데 이렇게 아직도 아픔을 치유하고자 이렇게 몸부림치는 현장입니다.
11년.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선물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선물하실 분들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번호를 제가 전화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010 빨리 와요. <laughs> 주문을 어디다 하냐고 전화로.
저희 네이버 스토어도 있고요.
예.
네, 여기 스토어가 있습니다.
어디? 네이버 스토어
스토어에 주문하시면 되고요.
416 목공소.
네.
전화 주문은 어떻게 해요?
직접 해주셔도 되고.
직접 전화 주시면 돼요.
동수 엄마한테 하면 됩니다. 동수 엄마. 동수 엄마 그 명함.
예?
여기 전화번호도 여기 있고요.
네, 거기 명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여기 목공소.
전화번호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에.
자, 저한테 주셔도 됩니다.
네.
010-4614-2656이요.
네. 많은 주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